뭐 하는데?
뚱뚱 뚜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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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돈인데?
이게 엄마 아빠가 55살이잖아?
응.
그래 55만 원이야.
응. 아, 진짜?
이게 어떻게 하냐면 눈을 가려.
어.
응.
어.
그래서 이게 이걸로
아, 진짜?
뜨거가는 거라?
퍼서 여기 옮기는 거야.
어.
응.
어.
옮긴 만큼 자기 거야.
응.
진짜?
어, 다.
어, 자.
만약 아빠가 다 가져갔다. 그럼 아빠 다 아빠 거야.
어.
그건 어, 어떻게 한 개밖에 없는데 복자는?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게 한 명, 한 명씩 하는 거지.
그래.
먼저 하든지, 두 번째 하든지.
니 먼저 할래? 내 먼저 할까?
내가 먼저 할게.
그래, 니 먼저 해. 좋아.
이거,
이, 이대로 나 섞이지 않을 거지?
아, 이거 손, 손 절대 안 된다. 자, 딱 이거 나놓고.
어. 시간 30초.
어.
시작. 1, 2, 오, 뭐 잘하네?
우와, 미친.
4, 5, 6, 7, 8. 엄마 다 가져간다.
야.
아니, 엄마 잘하는 거야.
삼십 안 된다.
30 지났다, 엄마 끝! 엄마, 엄마.
자, 이걸 다시 올려야 되지.
어, 다시 올리고. 자, 엄마 7만 원.
어, 아빠, 아빠는 이제 봤잖아.
그치?
뭘, 뭘 봐.
두 번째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
자, 자, 좋아.
그러니까.
니, 니돈 빼고.
안 돼, 안 돼.
아니, 빼고.
그래.
빼고, 잠깐 있어봐. 내가, 내가 섞어놔야지.
아니, 그, 나도 그대로 나오는데.
그래도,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알았어, 알았어. 그 자기 봤잖아, 일단.
아이, 똑같아. 아, 이, 아, 이거.
해.
할까?
시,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진짜.
정신, 정정당당히.
야.
어.
야.
시작. 1, 2.
아빠는 봤기 모르지, 그게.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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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걸 올리지 마.
오!
니 손 대지 마라.
그러면서 다 했노. 와, 손 안 돼.
손 대지 마.
안 돼. 양심을 안 되나.
손 대지 마.
손 절대 안 되나. 와! <laughs> 뭐야?
아빠 이제 기술 안다.
그러니까 엄마가 한번 봐가지고 에이 진짜 에이씨 아 진짜 딱 내가 내 한 걸 봐가지고 아! 안돼 안돼
10, 9, 8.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한 번씩 기회 더 줄게, 한 번씩 기회.
자, 이제, 이제 니 많이 잤으니까 해라.
어, 한 번씩.
자.
마지막 기회야. 진짜 나 안 준다. 가져갈 거야.
어.
자,
이번 20초, 20초.
에이 너무했다 진짜. 예. 자,
시작!
안 안 안
이제 좀 안 해.
야, 야, 근데 와, 확실히 다르네. 두 번째 하니까 다르네. 야, 그래, 그래, 그건 아니다. 그럼 그다 부부 지금. 와, 역시 다르다. 어, 어?
아니 아빠 거짓말했다.
와,
아빠 거짓말하는 게 알고 있다. 아, 뜨, 뜨는 느낌 하나도 없어.
야, 확실히 다르네.
아빠 거짓말이야 이거. 씨. 알겠다 이거 하대.
20초. 어, 땡. 땡. 땡.
엄마 잘해.
땡.
뭐야?
너무 웃겨. 자, 아빠도 마지막 기회.
어, 오케이.
아빠 열을 봤다. 아.
아, 웃겨.
뭐 그런 거 어디 있어? 그런 게 어디 있어?
잠깐만. 자.
시작.
아 이러겠네.
오!
오, 와, 씨. 와. 와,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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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아, 지금 아니다, 아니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오!
오, 와, 와,
오!
아, 없다, 없다.
오, 대박, 대박, 아빠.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아, 진짜 씨. 이 미쳤나 봐. 와.
아, 다 흘렸다.
5, 4, 3, 2, 1, 땡.
아니 이게 그래서 자기가 5만 원짜리 했잖아.
16만 원.
어.
그거밖에 안 돼?
어. 자기는 얼마인데?
말해줄까?
와, 5만 원짜리 하나 빼고 다 가져갔어. 아빠 금방 쓰러져 사기꾼이야 또. 됐어. 30초. 여기가. 어, 시작.
진짜요, 엄마.
밑에. 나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야, 이런 게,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야, 이런 게, 이걸 알고.
손대지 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다 찌, 다 깔았다니까.
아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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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이다. 못할게.
잘 먹고 잘, 잘 먹고 잘 살아.